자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우리 형님 아버님들 부르스 마무리 마무리 어, 인생도 노후가 편안해야 돼. 춤도 마무리를 잘해야 돼. 저도 이제 현장에서 놀다 보면 이 노래가 끝났듯 말았듯 끝났듯 말해가지고 마무리가 죽쓰는 경우가 많아요. 춤 잘 춰놓고 마무리 그럴 게 노래 어떨 때 노래가 그죠? 그럴 때 있죠.
네.
춤출 때 그죠?
예예예. 있어요, 있어요. 어, 있어요.
끝나는 것 같은데 안 끝나고.
예. 어, 이거 끝났나?
응.
그리고선 이게 손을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어, 안 끝난 거예요.
응. 그러니까.
그래서 이제 둘이서 다 웃죠.
응. 그죠? 예, 예.
<laughs>
이상하게 그 저, 저도 오래 시작하면 그 마무리가 참 불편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우리 형님 아버님들 오늘 부르스는 예, 마무리를 몇 가지를 제가 어, 해볼게요. 그리고 요거는 고수용이야. 그러니까 형님 아버님들 그러니까 고수용이니까 초보자들이 볼 때는 뭐 저딴 게 있어 하지 마시고 고수용이니까 그래서 고수분들 하시면 돼요. 자, 우리가 이제 놀다 보면 불을 이렇게 이제 주행하다 보면 차를 주행하다 보면 주차를 해야 되잖아. 부산까지 가는데 휴게소 주차해야 되잖아. 부산까지 안 갈 수 없어요. 그럼 주차하는 거야. 주차 하다 보면 여기서 여자를 땡겨놓고 땡겨놓고 그대로 보내면서 이렇게 마무리하는 게 이제 보통 우리가 통상적으로 일 번 마무리라고 그래요. 제가. 자, 이 번은 이 번은 여성을 제가 오른 여자 왼쪽으로 항상 끌거든요. 자, 여기서 툭 치고 그대로 보내놓고 이렇게 그 대신 이제 공간이 좀 있어줘야 되겠죠. 네, 이 번 마무리. 네, 삼 번은 네, 삼 번은 이렇게 지그재그, 예, 지그재그 하다가 툭 쳐가지고 보내서 그대로. 그래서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사 번은, 어, 사 번은 네 번 이렇게 후진 줘요. 뒤에 뒤통수에 눈이 없으니까 부딪힌단 말이야. 그래서 일로 넘어가야 돼. 절로 가면 부딪힐 수가 있잖아. 뒤통수 눈 없잖아, 형님 아버님들. 이렇게 뒤통수 눈 있으면 가세요, 저쪽으로. 어, 저는 없으니까. 그래서 오 번. 오 번은 툭 치고 여기서 그대로. 역시 이때도 이렇게 딱 여자가 목을 껴안게 해주면 좋아요. 그래서 예, 마지막으로 reverse turn 치는 거. 음악이 모자라면 안 할게요. reverse turn은 이제 형님 아버님 이렇게 또 와가지고 그대로 받아서 툭 쳐가지고 이런 식으로. 여기까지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배우러 오세요. 토요일, 일요일 날. 그리고, 어, 우리 뭐 여성 선생님하고 노실 분도 오세요. 바로 갈게요. 이 번 갑니다.
한 번, 사 번,
난 떠나고 싶다. 이 울는 곳에 아무런 약속 없이 떠나고파 말다면 가고 싶다.
이 번 스탑.
난 떠나가야 해. 가슴에 그리움 갖고서
일 번,
이제는 두 번 다시 가슴 아픈 몹쓸 곳에 난 떠나야 해. 나를 떠나간 내 마음처럼 그렇게 떠날 순 없지만 다시 돌아온다는 말 없이 차마 떠나가리라. 사랑도 이별도 모두 다 지난 일이니 지난 날들 묻어두고 떠나가야지.
나를 떠나가는 마음처럼 그렇게 떠날 수 없지. 다시 돌아온다는 말 없이 차마 떠나가리라. 사랑도 이별도 모두 다 지난 이별. 지나간 날들 묻어두고 떠나가야지. 지나간 날들 묻어두고 떠나가야지.
어떠셨어요?
네. 아, 아까 아, 처음 시작할 때 선생님께서 고급이라고 그러셨잖아요. 역시 고급 스텝은 고급 스텝이에요. 이게 그러니까는 어, 요것이 어려우신 분은 어, 그거 처음에 저 다른 영상을 조금 선생님 거를 조금 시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, 이제 조금 좀 깨달으시면은 이 그 저기가 reverse turn에서 아니 저기 reverse turn 지그재그에서 이렇게 스텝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하는 곳은 여기뿐이 없을 것 같아요.
네, 그 유튜브에 없죠.
네, 없어요.
유튜브에 없어요.
예, 그거를 어, 이렇게 아우 남들이 이런 걸 안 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관심을 가지셔서 진짜로 다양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스텝인데 너무 이거는 아까워요.
네.
이, 이 선생님 혼자 가지고 계시기는.
예, 예.
그러니까 사장님께서 그러니까요.
후계자 없어. <laughs> 예, 배우지.
그러니까는 사장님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예, 그 앞소절을 자세히 보시고 앞솔 따로 뒷솔 따로 연구를 하셔서 요거를 진짜 응용한다면 여자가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그냥 숨 떠가지고 그냥 남자를 타고 어떻게 가는 느낌 뭐 이제 이런 거예요.
예.
여자들 이거 하면요 손 안 놓을 것 같아요.
그, 그 이제, 이게 이제 룸바하고 부르스의 차이점, 여자들이 룸바하고 부르스 차이점은 여자가 십 년 전에 룸바를 배웠어.
너무 느낌이 좋아요. 네. 네.
근데 십 년만 요즘에 무도장 문 닫았잖아. 오 개월 동안.
네. 예.
그럼 무도장에 가서 룸바 추겠어, 못 추겠어요? 오 개월 동안 못 췄어.
어, 못 추죠.
못 추죠. 근데 부르스는 추겠어요, 못 추겠어요?
예. 추죠, 브루스는.
그 차이점이에요.
예.
사교 댄스와 스포츠 차이점은 십 년을 놀아도 스포츠 댄스는 다시 가려면 시작을 하고 가야 돼.
그러니까 해가야 돼요.
근데 부르스 사교 댄스는 아무도 없어.
그냥 가요.
<laughs> 미친년 아니고서야 춤 배우러 갔다 시작하는 년이 어디, 그죠?
그냥 가요. 그, 그냥 가요.
대한민국에 십 년 전에 사교 댄스 배웠는데 십 년 만에 무도장 가기 전에 선생님한테 시작하는 여자 한 명도 없어.
예. 없어요. 예.
또라이라고 그래, 친구가.
예, 맞아요.
야, 나 시작해야 돼. 야, 너 미쳤냐? 가면 남자들이 다 해주는데.
네.
안 배운다니까.
네.
그래서 남자가 그런 여자를 이게 할 수 있거든. 제 기술의 특징은 여자가 안 배워도 돼.
네. 안 배워도 돼.
걷기만 하면 돼. 보세요. 제 기술의 특징은 자, 여자가 이렇게 걷기만 하면 돼. 걷잖아.
걸어서 그냥 이렇게 가면 돼요.
봐봐. 그냥 걷기만 하면.
근데요, 남자가요, 이렇게 그냥 어떻게 앞으로 보내고 앞으로 보내고 뭐 이렇게 가라고 다 길을 그 느낌으로.
이렇게. 예, 예, 예. 예. 제 기술의 특징은 여자가 걷기만 하면 돼.
네.
근데 룸바는 아니잖아. 룸바는 십 년 만에 왔단 말이야, 무도장.
자기 길을 가야 돼요.
그 여자가 룸바 출 수 있겠냐고.
네.
시하기하고 와야지.
네.
사교는 여자가 시하기를 안 하고 오기 때문에 그 여자에서 맞춰서 놀아야, 놀아야 되기 때문에 제 기술의 특징은 여자가 발만 뛰면 돼. 봐, 이 번, 이 번 마무리. 그냥 오는 거. 그대로 여자가 발만 뛰면 가게끔 제가 다 해놨어.
네.
발만.
네.
네? 삼 번도 보세요. 그러니까 제 기술의 특징은 어렵지가, 어렵게 생각하는데 여자가 발을 뛰면 된다니까. 삼 번도 마찬가지야. 삼 번도 봐봐. 툭 쳐가지고 그대로 가는 거 봐봐. 발을 필요 없어.
그러니까요.
이렇게.
이게요, 선생님.
이런 식으로.
우리가 통상적인 이 보통 지그재그 마무리가 정해져 있잖아요.
예, 예. 예, 예.
이렇게 해놓고 앞으로 세우는 거.
예,
그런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넘어가는 이런 거는 진짜 고급 스텝은 고급 스텝이니까는 사장님들께서 오늘의 영상을 보시고 그리고 여기까지 시간을 투자하셨으니까는 요거 조그만한 거라도 하나 눈으로 가져가셔서 이렇게 활용도가 좀 높아졌으면 좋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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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제 기술은 마지막으로 여자가 걷기만 하면 돼.
고급 스텝입니다. 하면 된다.
예, 걷기만 하면 돼.
네.
예, 이제 이 정도 걷기만 하면 다 들어가요. 예, 물론 이제 개중에는 한두 명 안 되겠지. <laughs> 예, 예, 예.
그러겠죠.
자, 그러면 또, 어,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
감사합니다.